올겨울에도 매서운 추위가 예상됩니다. 이런 강추위를 흔히 한파라고 합니다. 한파는 전국적으로 영향을 미치는 현상이기 때문에 사전에 미리 대비하고 예방해야 피해를 줄일 수 있습니다. 한파란 차가운 공기가 유입돼 기온이 급격하게 내려가는 현상을 말하는데요. 기상청에서는 한파가 예상될 경우 한파주의보 또는 한파경보를 발령합니다. 한파주의보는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 도 이상 하강해 삼 도 이하고 평년값보다 삼 도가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, 그리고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이 도 이하가 이틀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, 급격한 저온현상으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. 이보다 더 추운 날씨가 예상될 때는 한파 경보를 발령하는데요. 한파 경보 역시 시월부터 이듬해 사월까지 아침 최저기온이 전날보다 십오 도 이상 하강해 삼 도 이하고 평년값보다 삼 도가 낮을 것으로 예상될 때, 그리고 아침 최저기온이 영하 십오 도 이하가 이틀 이상 지속될 것으로 예상될 때, 급격한 저온 현상으로 광범위한 지역에서 중대한 피해가 예상될 때 발령됩니다. 그럼 한파에 대비하는 법에 대해 자세히 알아볼까요? 실내에서는 적정 온도가 십팔 도에서 이십 도를 유지하며 외출 시에는 목도리나 장갑 등 방한용품을 착용해 체온 손실을 막아주는 것이 좋습니다. 시설물 관리의 경우 수도 계량기의 내부는 헌옷 등으로 채우고 외부는 밀폐해주며 노출된 보일러 배관은 보온재로 감싸 보호하고 장시간 외출 시 수도꼭지를 약하게 틀어 수도관이 어는 것을 방지합니다. 지금까지 겨울철 한파와 그에 따른 행동 요령에 대해 알아봤는데요. 한파 대비에 각별히 신경 쓰셔서 이번 겨울도 안전하게 보내시기 바랍니다.